형, 여기는 차량 진입도 가능하고 이게 화물 엘리베이터도 있어요.
음.
그리고 이 옆에 호이스트도 이렇게 달려져 있어요.
어, 잘 해놨네.
안녕하세요, 감정수사입니다. 오늘은 김포에 있는 지식산업센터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진짜 좋은데요?
아유, 여기 뭐 일단 큼직큼직하니 막 시끌시끌하고 좀 잘 돌아가는 데 같아.
그죠? 여기 차량 진입도 가능하고 한번 올라가 보시죠. 화물 엘리베이터도 있고 차가 이쪽으로 다 진입이 가능한 것 같아요.
아유, 엘리베이터 큼직하네.
형, 여기 크레인도 있어요.
오, 크레인 달아놓기 쉽지 않은데? 오, 이거 옵션인가 봐?
형, 여기는 차량 진입도 가능하고 이게 화물 엘리베이터도 있어요.
음.
그리고 이 옆에 호이스트도 이렇게 달려져 있어요.
어, 잘 해놨네.
네, 여기는 이 지식산업센터에서 하역할 수 있게 설치해 놓은 것 같아요.
음, 좋다.
아, 너무 좋은데요?
음, 음.
네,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